홍학인데요. 이렇게 지금 화분 가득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. 얘네들이 꽃을 피우고 사그라들면 이 화분이 굉장히 허전하겠지요. 그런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래쪽에 지금 성장하고 자구도 내어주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 또 이 아이들이 자라서 이 화분을 가득 메워줄 거니까 저는 굳이 자르지 않고 이 홍학의 꽃대를 보려고 합니다. 홍학의 꽃을 제가 아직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. 어떤 모습의 꽃을 피워줄지 저도 궁금합니다. 홍학이 더 쑥 자라서 꽃을 피워주게 되면 그때 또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